전기차 대 AI 데이터 분석? 1년 전 오늘 각각 1억 원 넣었으면 누가 더 벌었을까? 시작하기 전에 페이팔 마피아라고 들어봤어? 미국 창업 생태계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친 페이팔 출신 창업자들의 인적 네트워크를 말하는데, 테슬라 창업자인 일론 머스크 형과 팔란티어 창업자인 피터 틸은 2000년에 페이팔을 공동 설립한 공동 창업자야. 둘 다 페이팔 마피아지.
그럼 먼저 테슬라. 서학개미들은 이미 2배, 3배 레버리지로도 많이 갈아타고 있잖아. 테슬라를 1년 전 1억 원어치 샀다면 지금 약 1억 2,300만 원, 23% 수익. 자, 테슬라는 다 알지만 팔란티어가 도대체 뭐하는 회사인지 다들 알아? 팔란티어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천리안 수정구슬 팔란티르에서 따온 이름이야. 미국 국방부 기업들 대상으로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해 패턴을 뽑고 의사결정을 도와주는 솔루션을 제공해. 미국 국방부에서는 대테러 사전 분석 같은 예측 치안용으로 사용해. 자, 그럼 팔란티어를 1년 전에 1억 원어치 샀다면 지금 약 3억? 수익률로 하면 약 195%, 3배 가까이 터짐. 10억 있지도 않지만 만약 10억 원을 1년 전에 투자했다면 지금은 무려 30억 원. 사람들이 일론 머스크에 열광하고 사이버트럭에 열광할 때 돈 더 번 사람은 뭔지는 잘 모르지만 페이팔 마피아 출신 피터 틸에 베팅한 사람들. 그래서 전기차 vs AI 데이터 분석. 누가 더 벌었냐고? 1년 전 오늘 1억 원 투자했다면 테슬라 1억 2천만 원 vs 팔란티어 3억. 팔란티어 압승. 하지만 기억해, high risk, high return. 다음엔 어느 주식이 대박칠까? 댓글로 추천해줘.